X가 영 이상인 범위에서 함수값이 영보다 큰 연속함수 에프엑스와 일차함수 지엑스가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랬습니다. 자, 가조건을 보시면 닫힌 구간 영, 일에서 에프엑스는 이의 마이너스 x승이다 그랬으니까 일단 요 놈을 가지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우리가 대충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이렇게 그려보면 뭐 조금 크게 그려볼까요? 여기가 요렇게 그려봅시다. 그러면 얘는 지수함수니까 영일 때 일을 지나고 요런 식으로 감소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예, 당연히 요때 일일 때 함수값은 얼마냐 하면 이분의 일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때는 일이 되겠죠. 그죠? 예, 요게 이제 우리가 영과 일 사이에서 에프엑스의 모양입니다. 자, 그런데 나 조건을 보면 예, 열린 구간 이엔 마이너스 일과 이엔에서 그랬으니까 자, 우리는 그럼 일과 이 사이에서 어떻게 되는지를 또 보도록 할게요. 일과 이 사이라는 건 결국 n이 이퀄 일이란 얘기고요. 그때 구간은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때 요 안에 열린 구간 안에 임의의 실수 t에 대하여 곡선 y는 에프엑스와 x는 t 및 x축, y축으로 둘러싸여진 부분의 넓이를 우리가 에스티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근데 이 에스티가 요런 식으로 표현이 된대요. 그죠? 그럼 봐. 영과 일 사이에서는 우리가 에프엑스가 뭔지 알고 있지만 지금 일과 이 사이에서는 에프엑스가 뭔지 모르거든요. 그러면 그때 봐. 이 x축, y축 및 x는 t는 여기 어디쯤 있을 거 아니야. 여기쯤이 x는 t라고 본다면, 그죠? 요거와 x축, y축 및 요 y는 에프엑스로 둘러싸여진 부분의 넓이가 에스티란 말이야. 자, 그런데 우리가 영과 일 사이에서는 에프엑스가 뭔지 알고 있지만 일과 이 사이에서는 아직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요걸 요렇게 쓸 겁니다. 자, 영부터 일까지는 알고 있으니까 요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 일부터 이까지는 모르니까 그냥 에프엑스 디엑스 요렇게 써버릴 겁니다. 요렇게. 그죠? 아, 일과 이가 아니라 이 t가 지금 일과 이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t까지만 우리가 정적분을 하면 되겠죠. 이해가 됩니까? 음. 자, 그럼 봐. 어찌 됐든 얘는 얼마가 되냐 하면 얘는 상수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얘를 s의 prime t라고 한다면 상수는 미분하면 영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놈은 봐라. x에 대한 적분이고 이 안은 모두 x에 대한 식이며 상수 일부터 t까지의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이기 때문에 요놈을 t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냥 에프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놈이 요렇게 표현된다고 그랬잖아. 게다가 지금 n은 일입니다. 그러면 여기다 일을 넣어주면 t 플러스 f의 이 빼기 이 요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이놈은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되고요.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이 에프엑스가 연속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에서 출발을 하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죠.
그럼 봐, 여기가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당연히 거기서 기울기가 일이고 x가 일만큼 증가했으니까 요때의 요 함수값은 얼마겠어? 요때의 요 함수값은 이분의 삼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다 이를 넣으면 자연스럽게 이 빼기 이가 되면서 f의 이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우리가 일과 이 사이에서는 그냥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구나, 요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봐. 근데 닫힌 구간 이엔과 이엔 플러스 일에서는 그랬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부터 삼 사이를 보자라는 겁니다. 요렇게. 그러면 n이 equal 일일 때 요 닫힌 구간은 이부터 삼 사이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렇죠? 예. 그때의 에프엑스는 이게 무슨 얘기야? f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지엔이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봐. 에프엑스에서의 함수값은 즉 이부터 삼 사이의 x입니다. 그거보다 이가 작은 쪽에서의 함수값에다가 g의 지금 n이 일이니까 g의 일만큼을 더해주면 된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럼 무슨 얘기냐? 봐. 요 그래프를 그대로 요로 가져온 다음에 얼마만큼 올렸단 얘기야? g의 일만큼 올렸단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 모양이 그대로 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부터 그린 이유는 에프엑스가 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자, 그러면 봐. 얘가 그대로 왔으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g의 일만큼 올렸기 때문에 얘가 여기 가서 딱 연속이 되게 붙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 간격이 얼마냐면 봐. 요 끝점이 원래는 일이었는데 지금 끝점의 y좌표가 이분의 삼이 됐으니까 아, 우리가 아는 거다 이거야. 뭐 g의 일이라는 놈은 얼마구나. 이분의 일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지. 딱 이분의 일만큼 올라갔으니까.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요때 요점의 함수값은 당연히 얼마겠어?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요렇게. 됐지? 이런 식입니다. 간단하죠? 그럼 우리가 이제 삼부터 사까지 보는 거야. 삼부터 사까지 보겠다는 얘기는 다시 요 나 조건을 보셔야 됩니다. 나 조건에서 결국은 또 뭐가 되는 거야? 요거 지울게요. 나 조건에서 n이 얼마가 되는 거고 이가 되는 거고 그때의 범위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삼부터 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부터 사 사이에서 아직 함수가 뭔진 모르지만, 그지? 이미 영부터 삼 사이에서는 에프엑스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안단 말이야. 따라서 s의 t는, 그죠? t가 지금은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있는 거야? 요 중간 어딘가에 있다고 보셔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는 자, 영부터 삼까지는 요 놈을 그냥 적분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요놈 영부터 삼까지 적분을 해봤자 얘는 상수인 걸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미 결정이 된 것의 아래쪽 넓이니까. 그지? 그래서 그냥 우리가 얘를 이렇게 복잡하게 쓰지 말고 상수다 이렇게 얘기를 해봅시다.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삼부터 t까지 fx dx 이렇게 써버리면 됩니다. 이해가 되죠? 상수라는 건 뭐라고? 영부터 삼까지, 그죠? 에프엑스와 x축 사이의 넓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차피 상수니까. 그러면 얘를 미분하게 되면 상수는 미분하면 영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요놈 아까랑 똑같죠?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니까 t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대로 에프티가 됩니다. 자, 근데 지금은 n이 이이기 때문에 요놈이 뭐로 바뀌냐면 이티 플러스 f의 사 빼기 얼마가 되는 거예요? 팔 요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얼마짜리야? 기울기가 이짜리란 말이야. 그럼 기울기 이짜리 직선이 자, 연속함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만큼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 하나, 여기가 이, 여기가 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습니까? 이겁니다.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사, 얼마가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요 점의 좌표가. 그지? 자, 그러면 봐. 요 다음 걸 우리가 봐야 됩니다. 요 다음 게 결국은 다시 뭘 봐야 돼요? 닫힌 구간 이엔과 이엔 플러스 일. 그지? 자, 그러면 g 아까 일이 이분의 일이었다고 그랬으니까 요 놈은 여기다 다시 써주십시다. g의 일은 equal 이분의 일이고요. 자, n이 equal 이일 때 닫힌 구간 어디서부터? 사부터 오까지를 본다라는 거죠. 요 다 조건에 의해서. 그지? 그때는 봐. 그거보다 이만큼 작은 지점에서의 f의 함수 값에다가 지엔을 더해주면 된다. 지금은 n이 이니까 지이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사부터 오까지 여길 봐야 되잖아. 그럼 요 놈을 조금 더 연장을 해서 사부터 오까지 본다고 했을 때 봐. 요거보다 이 작은 구간은 이부터 삼 구간이니까 요 놈이 그대로 요길로 이동한 다음에 연속이 돼야 되니까 여기 가서 이렇게 붙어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예. 그러면 봐. 원래 이분의 삼이었던 놈이 지금 y좌표가 삼인 지점에 가서 붙어야 되니까 얼마만큼 올라간 거야? 올라간 거는 이분의 삼만큼 올라갔다. 즉 g의 이라가 더해지면서 이분의 삼만큼 올라갔으니까 우리가 아, g의 이는 equal 이분의 삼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봐. 지엑스는 일차함수다 그랬으니까 그냥 엠엑스 플러스, 아, 엠엔이 또 나오면 안 되나요? 뭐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놓을 수가 있고요.
그죠? 요 두 가지를 이용하면은 일 넣으면 즉 a 플러스 b는 이분의 일이 나오고 이 넣으면 즉 이에이 플러스 b는 이분의 삼이 나옵니다. 그죠? 그 요 연립해서 풀어버리면 a는 그냥 일이 나오는 거고요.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엑스라는 놈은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 하면 예, 뭐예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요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요렇게. 됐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한 건 뭐냐면 g의 이분의 이십오야. 그럼 여기다가 이분의 이십오 넣어봤자 이분의 일 빼면 이분의 이십사니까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요 값은 우리가 십이가 되는 걸 금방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봐. 이부터 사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라는 얘기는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예, 요 영역의 넓이 구하라는 얘기잖아. 이 x축과 에프엑스 밑에 요 영역의 넓이. 그치? 자, 그런데 우리가 이것도 금방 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부터 사까지는 적분 안 해도 돼요. 요 넓이도 일이고 요 넓이도 일이죠. 그래서 요 놈은 그냥 이가 되는 거고요. 우리는 요 놈만 구해주시면 되는데, 자, 요 놈은 봐. 이 영부터 일까지 그냥 여기에 넓이 있잖아요. 요 넓이가 어디까지 해당이 되냐면 딱 여기까지, 여기까지랑 똑같습니다. 그지? 그리고 요 넓이는 그냥 이분의 일이 되는 거잖아. 높이가 이분의 일이고 밑변이 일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요거 F, 이, 이, 이거 해볼까요? 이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는 요 놈은 결국은 봐. 영부터 일까지 이의 마이너스 x를 적분한 거에다가 요 넓이에다가 얼마 더해주면 돼? 요거 일, 위에 것도 일, 요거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이분의 오만 더해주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적분하면 뭐 돼요? 마이너스 로그 이분의 일에 이의 마이너스 x승 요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렇게 영부터 일까지 그리고 이분의 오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계산하면요. 일 들어가면 그냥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로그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영 들어가면 요놈이 일 되는 거니까 플러스 로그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 다음 이분의 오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요거 계산해줘 봤자 그냥 이 자연 로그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플러스 이분의 오가 되는 겁니다. 예, 요 놈이 바로 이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의 값이죠. 그럼 요걸 그대로 갖다 넣는 겁니다. 그죠? 어디 갔지? 예, 여기 있네요. 그죠? 그럼 우리가 뭐 했어? 얘는 두 배 로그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오 이렇게, 아, 이분의 오였죠? 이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둘을 곱해주면 뭐가 됩니까? 로그 이분의 육이 되는 거고 플러스 육, 오, 삼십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P는 삼십이고 Q는 육인 걸 알 수가 있네요. 그죠? 예, 따라서 문제에서 요구한 P 플러스 Q는 삼십육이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